네, 안녕하세요. 네, 분석을 했는데 너무 웃겨요. 세상에 마상에 이렇게 웃긴 업종이 또 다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웃기기만 <laughs> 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까 말까 하다가 결국 좋은 주식인 게 판명이 나서 이렇게 소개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 찍다가 이렇게 자주 웃더라도 조금만 양해를 부탁을 드릴게요. 그러면 지금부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계좌를 지키는 여의도 수호신입니다. 네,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이라는 게 지금 시작부터 전 세계 마이크로바이옴 시장 규모가 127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엄청나게 화끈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이 뭐냐 한번 봤더니 제2의 게놈이라고 불리운대요. 그래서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신약 개발의 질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전문가들이 마이크로바이옴 시대가 왔다고 입을 모은데요. 특히 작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여기 굉장히 유명하죠. 엄청나게 유명합니다. 바이오 쪽은 이쪽 컨퍼런스가 정말 엄청 유명합니다. 자, 여기서 마이크로소프트 창립자 빌 게이츠가 앞으로 세계를 바꾸게 될 세 가지는 마이크로바이옴, 치매 치료제, 그리고 면역 항암제다 라고 말하면서 이 세 분야가 더욱 부각이 됐다고 해요. 그럼 마이크로바이옴이 뭔지 좀 자세히 알아볼 건데요. Microbe, 미생물이랑 biome, 생태계를 합친 말이래요. 그래서 몸속에 100조 개의 미생물과 그 유전자를 일컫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 마이크로바이옴과 질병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하고 있죠. 자, 우리 몸속에 미생물이랑 유전자를 일컫는 거면 어디가 미생물이 제일 많을까요? 네, 장내 미생물이 가장 많죠. 그래서 장내 세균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바이옴에서. 자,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의 변화는 면역 기능이랑 행동을 조절할 수 있다. 우리 그런 말 들어봤잖아요. 살찌는 체질 따로 있다고, 살 빠지는 체질이 따로 있고, 그래서 유전자, 미생물 차이다 라는 이야기 간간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2010년에 꽤 오래됐는데 미국 에모리대에서 교수팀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장내 세균이 대사에 영향을 끼친다. 그래서 연구진이 비만 유전 변이가 있고 폭식하는 쥐의 대변을 채취해서 유전 변이가 없는 쥐에 투입을 했대요. 그 결과 쥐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 대변을 이식받은 쥐는 비만 쥐처럼 같이 많이 먹고 살이 많이 쪘다고 해요. 그래서 장내 미생물은 이러한 체질뿐만 아니라 사회활동에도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나타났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 2018년 시행된 연구에서는 무균 쥐들이, 아무 균도 없는 쥐들이 왕따를 당하기도 했다고 해요.
자, 그러면 마이크로바이옴이, 미생물이, 유전자가 엄청나구나. 체질뿐만 아니라 사회활동까지 거의 연결이 되어 있구나. 그래서 장내 미생물이랑 뇌질환 연결고리까지 속속 드러나고 있대요. 마이크로바이옴은 치매뿐만 아니라 파킨슨병, 조현병, 이건 정신분열증이죠. 우울증, 자폐 등 다양한 질환에 영향을 끼친다는 증거가 잇따라 나오고 있다. 소화기관과 뇌는 서로 떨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특별한 신경세포랑 면역 경로인 장, 뇌, 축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 연구들의 논리다. 그러니까 장내 미생물이, 그 유전자들이 뇌랑도 굉장히 관련이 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사례로 들고 나온 게 일본에서는 치매 환자 대변에서 암모니아랑 인돌 수치가 더 높더라. 그리고 중국에서는 대변 샘플만으로도 조현병 여부 예측이 가능하더라. 그리고 미국에서는 대변 이식으로 뇌에서 뚜렷한 유전자 발현 차이를 발견을 했다 라는 보고들이 있어요. 근데 여기 미국에서 보면은 지금 대변 이식이라는 말이 나와 있죠. 그럼 대변 이식이라는 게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그 대변을 이식을 한다는 건가? 라고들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아까 봤었던 그 비만 쥐 있잖아요. 여기도 이렇게 나와 있죠. 대변을 이식받은 쥐가, 그러니까 보통 쥐가 있었는데 비만 쥐의 대변을 이 친구가 이식을 받은 거죠. 그랬더니 지금 체질이 같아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그 대변 이식이 맞나 싶으실 거예요. 실제로 봤더니 네, 맞아요. 그래서 주목받는 대변 이식술, 그래서 똥도 약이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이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에 접근을 했을 때 굉장히 많이 웃었어요. 철이 없으니까 대변을 이식한다는 말이 되게 웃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똥 이야기에 조금 이렇게 웃음이 <laughs> 터지는 편이에요. 근데 저처럼 마냥 웃을 일이 아니라 옛날 속담에 그런 말이 있었잖아요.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라는 말이 있었는데 실제로 지금 똥이 약으로 쓰이는 시대가 왔죠. 그래서 난치병이나 치료하기 까다로운 병이나 이런 병들은 정말로 이 대변 이식이 유일한 한 줄기 희망이 되는 경우들도 더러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구가 잇따르자 대변은행도 성황을 하고 있어요. 정자은행도 있죠. 그 다음에 난자은행도 있고 그것처럼 지금 대변은행도 있는 거예요. 장내 미생물이랑 유전자를 안전하게 잘 보존을 하기 위해서 대변은행까지도 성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장내 세균을 통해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연구들, 마이크로바이옴이 잇따라 발표가 되면서 대변 이식도 이제 관심이 많이 쏠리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대변은행들이 하나 둘씩 차례차례 생겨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대변 이식은 장내 세균을 조정을 해서 비만 같은 체질뿐만 아니라 아까 뇌 질환과도 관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자폐, 치매, 당뇨병 등을 포함한 다양한 질병과 증상을 개선할 수 있는 새로운 기대를 많이 해볼 수 있는 잠재적 치료법으로 나타났다라는 소식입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한번 볼게요. 마이크로 기반 신약 개발의 질주라고 나와 있죠. 대변 이식술을 언제까지 하는 것보다 그 한계를 뛰어넘은 마이크로바이옴 기반 신약을 사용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일 거예요. 그러니까 대변에서 미생물 소재를 확보를 해서 얘네만 키워서 조합을 하거나 엔지니어링을 따로 해서 신약을 개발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태여 대변 이식을 받을 필요가 없잖아요. 이 시장은 미국이 지금 주도를 하고 있어요. 지난 10년간 미국 국립보건원이 1억 7천만 달러니까 거의 2천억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인간 미생물체 프로젝트를 착수해서 마이크로바이옴을 활발히 연구 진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미국만 그런 게 아니고요. 유럽연합, 중국, 캐나다 등 선진국에서도 굉장히 연구가 활발히 진행이 되고 있어요. 한국과 일본에서도 마찬가지로 마이크로바이옴 연구 열기가 더해지고 있습니다. 자, EU는 중국과 함께 메타게놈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네, 캐나다랑 일본은 각각 컨소시엄까지 설립을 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로 정부가 이 산업을 장려를 하고 있어요. 정부가 그린바이오 융합형 신산업 육성 방안을 결정을 해서 마이크로바이옴을 필두로 대체식품 등 5대 유망 분야를 핵심 기술로 선정을 해서 어떤 날에는 이런 정부 정책 수혜로 네오크레마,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이 주식이 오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면 네오크레마가 뭐 하던 회사냐? 세계 최초로 유기농 갈락토올리고당이라는 말이 나오죠. 갈락토올리고당이 갈락토스라는 성분으로 구성된 올리고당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특징이 뭐가 있냐면 사람 젖에서 나오는 올리고당이에요. 보통 모유에서 많이 이러한 성분들이 검출이 되는데 이건 신생아의 탄소 공급원 중에서 주요 탄소 공급원입니다. 그러니까 모유 성분에서 신생아에게 굉장히 유리한 성분을 함유를 하고 있죠. 그래서 네오크레마의 라인업을 보면요, 기능성 당류라고 나와 있는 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모유 성분이 강화된 갈락토 올리고당도 출시를 하고 있고요. 여기 보시는 기능성 펩타이드류라는 건 다이어트 보조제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분자 효모 유래의 펩타이드 제품 혹은 호르몬 조절을 통한 식욕 억제 기능 등의 펩타이드 제품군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유기농 소재류가 있는데 방금 말씀드렸던 갈락토 올리고당을 세계 최초로 유기농으로 출시를 한 저력이 있는 회사이기도 해요. 그래서 네오크레마 납품량 증가로 실적 개선 전망이라고 나와 있죠. 기능성 건강기능식품 소재 전문업체인 네오크레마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능성 당류, 기능성 펩타이드, 유기농 갈락토 올리고당 등 이러한 소재들을 KGC 인삼공사, 종근당, 매일유업 등 국내외 300여 곳에 납품을 하는 1차 회사예요. 조금 이해가 가셨죠?
주요 거래처를 보면 종근당, 매일유업, 풀무원 다들 아시는 회사이죠. 광동제약, 연세우유, 그리고 KGC 인삼공사에까지 다 납품을 합니다. 그러면 이 회사들은 네오크레마에서 받은 그런 기능성 소재들을 바탕으로 영유아식, 일반식품, 건강기능식품, 노인건강식품, 화장품까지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방금 말씀 올린 그러한 세 가지 라인업 말고도 2021년 올해에요. 효모 펩타이드 FDA 인증을 통해서 식욕 억제랑 지방 억제 기능을 가진 인리스를 미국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기능성 소재에 멈추는 게 아니라 끝에는 맞춤형 프리바이오틱스 개발 및 염증성 장질환 치료제까지 자체 개발하고 있다라면서 포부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네오크레마 대표가 사실 처음에 시장에 상장을 할 때 이런 기능성 소재만 팔려고 온 게 아니에요. 화장품이랑 의약품 시장까지 뜻을 품고 시장에 상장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네오크레마가 화장품도 할 거고 의약품도 곧 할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실제로 네오크레마는 일본에서 갈락토올리고당을 이용을 해서 화장품 조성물 특허까지 취득을 한 상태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갈락토올리고당으로 피부 개선할 수 있다라는 논문까지 게재를 했는데요. 논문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면 세포 수준에서 갈락토올리고당, 요거 제가 모유 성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요게 피부 보호 효과에 대한 메커니즘을 우리가 최초로 증명을 했다. 그래서 얘네가 피부 보습뿐만 아니라 야 주름 개선도 돼. 그리고 홍반도 개선시킬 수 있어 라는 논문을 이 친구들이 게재를 했어요. 근데 네오크레마 팀이 아니라 다른 논문에서 또 뭐라고 이야기가 나왔냐면 올리고당이 피부 건강이랑 피부 질환 개선 효과가 확실히 있다라는 논문까지 추가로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갈락토 올리고당의 피부 수분 보유량 증가 효과, 야 갈락토 올리고당이 수분 보유도 증가시켜줘. 그리고 갈락토 올리고당이 수분 손실량도 감소시켜줘. 그리고 주름도 개선시켜줘. 봤냐? 요렇게 되는 거예요, 이야기가. 그래서 네오크레마가 지금 이러한 화려한 이력들을 가지고 마이크로바이옴 건강기능식품을 양산을 하고 있어요. 이게 왜 이렇게 가능을 했냐면 2020년이니까 작년 기사거든요. 네, 최근에 작년에 겨우 설비 투자를 마쳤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얘네가 고생을 이미 다 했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네오크레마는 결실을 딸 수 있는 아주 적합한 맛있는 구간에 있는 겁니다. 실제로 유통기업인데 위스트라는 회사의 지분을 90% 넘게 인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를 바탕으로 활발하게 생산 및 유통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오크레마는 다른 테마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렸던 본연의 회사 흐름 말고도 어린이 괴질 관련주로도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린이 괴질 테마가 한 번씩 들쑥날쑥 할 때면 네오크레마가 보너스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도 합니다.
자, 손익계산서를 볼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 어떻게 흘러갔는지를 봤으니까 펀더멘탈도 간단하게 분석을 해볼게요. 자, 확실히 어떠세요? 트래픽이 늘어나고 있죠. 영업이익이 사실 크지가 않아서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고 내실이 있냐 없냐를 따지기엔 좀 무리가 있지만 확실히 좋은 흐름인 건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네, 현금 기준도 마찬가지로 살펴봐야겠죠. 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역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요. 여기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여기, 여기, 여기 구간 보이시죠? 19년에 가장 많이 투자가 진행이 됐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결실을 따는 구간이라는 표현이 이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이때 이 친구들이 굉장히 투자를 열심히 했고 우리가 지금 바라보는 네오크레마는 네, 이제 다 열매가 익은 구간이겠습니다. 자, 자본 계정을 볼게요. 19년에 상장을 해서 IPO의 영향으로 자본금과 자본잉여금이 화끈하게 늘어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십니다. 2020년 결산 기준으로는 이익잉여금이 더더욱 늘어있죠. 부채는 크게 걱정할 만한 계정도 없거니와 부채의 전체 규모가 증가하는 폭이 아니기 때문에 네, 안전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무엇보다 유동부채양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적은 모습, 그래서 부채 총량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산 계정도 마찬가지로 우려스러울 수 있는 재고자산이나 매출 채권 쪽의 계정은 많이 없는 모습이고, 건강기능식품의 시장 규모 및 성장률을 보니까 지금 이쯤 구간에 있어요. 2020년, 2021년보다 앞으로 한 해 한 해가 더 지날수록 확실히 볼륨이 엄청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네오크레마에 기대하는 바도 덩달아서 커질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시장 규모를 보니 확실히 미국이 큽니다. 중국도 크고 유럽도 한몫하죠. 일본에 대비해서 기타 아시아에 우리나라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 비중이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네오크레마의 선전을 기대하는 바이고요. 연결 실적 추이 및 전망은 매출액으로 표시되고 있는 바가 확실히 증가를 하고 있죠. 언제부터 증가가 됐냐? 유통기업을 인수를 하고 최근 설비 투자를 마친 이후에 capability가 증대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아쉽게도 영업이익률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4.7% 구간이지만 매출 증대와 함께 나타나는 외형적 성장과 더불어서 영업이익량 자체는 증가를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오크레마 현재 위치가 어디쯤 되는지 차트를 한번 봐보도록 할게요. 자, 네오크레마의 차트입니다. 네, 네오크레마는 그렇게 상장한 지 오래되지는 않은 회사입니다. 2019년 8월에 상장을 했고요. 상장 직후 조금 떨어졌어요. 그 이후로 이때 2019년 11월에 뭘로 올랐냐면 야, 마이크로바이옴 시장이 127조라던데? 이 이슈로 올랐어요. 그러니까 단지 네오크레마가 몸담고 있는 시장 자체가 127조나 되는 거대 시장이다. 그러니까 이 회사는 굉장히 유망하다라는 이유만으로 이렇게까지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상한가가 거의 한 방, 두 방, 세 방 정도 찍고 내려왔죠. 그 이후로 하염없이 떨어지다가 이때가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때 큰 폭의 하락을 경험을 해요. 그리고 나서 소폭 반등을 해서 어느 정도 위치를 잡고 난 이후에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어린이 괴질 공포로 네오크레마가 올랐었어요. 그래서 어린이 괴질 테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 기억해 주시고, 또 잠잠하다가 2020년 9월에 최근에 강력한 슛이 나옵니다. 이때는 뭘로 올랐냐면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야, 정부에서 마이크로바이옴 필두로 그린바이오 신사업 강화한다던데? 정부 정책 사업이야. 이렇게 해서 올랐던 거예요. 그 이후로 지금 거래량이 많이 없이 좀 하락을 하고 있는 구간입니다. 보시니까 어떠세요? 지금 가장 밑에서 거래 체결이 확인된 가격대가 아무래도 4,000원 근방대까지 있죠. 그렇다 보니까 지금 8,000원, 8,500원 많이 오르지 않았어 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두 배가 넘는 상승을 나타냈어요. 역시나 변동성에 꼭 주의를 해 주셔야 할 종목이겠고, 우리는 rebalancing을 꼭 염두를 해 두어야 하겠습니다. 그래야 안전하게 잃지 않고 수익만을 계속해서 거둘 수가 있어요. 그 점을 꼭 유의를 해 주시고, 네오크레마는 소형주입니다. 아마 제가 지금까지 분석을 올려드렸던 주식들 중에 가장 거래 대금이 낮은 소형주에 속할 거예요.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주식, 한 번에 거래량이 몇 바퀴씩 많이 돌아가는 주식의 특성까지 기억을 해주시면 완벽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네오크레마라는 상장한 지 얼마 되지도 않고 규모도 굉장히 작은, 하지만 저력이 있고 재미있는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오늘 저는 여기까지 말씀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콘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건강하시고 성투하세요.